저는 이제 눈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한때 시력이 좋았다 그 말입니다. 눈이. 그래서 한참 시력이 좋을 때는 1.5를 유지했습니다. 1.5. 1.5를 이제 유지했는데 조금 이제 나이가 드니까 좀 떨어져 가지고 1.2가 되더라고. 1.2. 1.5는 굉장히 눈이 밝은 겁니다. 1.2도 상당히 굉장히 눈이 밝은 거죠. 예. 그런데 이제 40대 후반, 50대 딱 접어드는 이제 그 순간까지도 굉장히 시력이 좋았어요. 1.2였습니다. 1.2. 예, 제가 이제 우리 가족 가운데 내가 눈이 가장 밝아갖고 이미 세 사람 안경을 끼고 나는 안경을 안 낀다는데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이 세 사람들 때로는 비난도 많이 하고 안경을 낀다고 <laughs> 예, 나는 안경을 안 낀다고 막 그렇게 자랑도 많이 하고 막 뽐내고 막 이랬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50 나이가 딱 접어드는데 어느 날 새벽 기도를 인도하는데 갑자기 눈에 뭔가 끼은 것처럼 이게 뭐 흐릿하게 막 이렇게 그 눈에 초점이 잘 안 잡히는 거예요. 성경을 보는데 자꾸 이제 옷자를 잘 읽게 되고, 그래서 이제 아, 눈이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쉬기도 하고 눈을 비비고 이렇게 했는데 그 계속 눈이 이제 안 좋아지는 거예요. 초점이 안 잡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안과에 한번 가봤어요. 안과에 가니까 그 의사분 하시는 말씀이 노안입니다. 노안. 그러니까 50대 딱 들어서니까 그때 이제 노안이 찾아왔어요. 노안이. 그래서 내가 노안이 뭐냐 또 궁금해가지고 한번 찾아봤어요. 그 노안이 뭐냐, 아마 여기 이제 우리 권사님들이나 뭐 50대 이상 되신 분들도 이러면은 40대부터 노안이 온다 그러더라고요. 40대부터 노안이 일찍 오는 분들은. 그 노안이 뭐냐면은 우리 눈에 이제 안구에 수정체라는 게 있어요. 수정체. 수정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게 수정체가 뭐냐면은 카메라로 말하면은 카메라 렌즈 같은 거예요. 렌즈 같은 역할을 해요. 그런데 이제 이 수정체의 체를 마치 렌즈가 초점을 맞추듯이 이 수정체가 어떤 사물을 딱 봤을 때에 그 초점을 맞출 수 있도록 수정체 주변에 모양 근육이라는 게 있어요. 근육. 이 근육이 있어요. 근데 이 근육이 이제 나이가 들다 보면은 이 근육이 탄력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힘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본래는 이 수정체가 이렇게 역할을 하면은 이제 이 근육이 작동을 해가지고 수정체가 이제 독서거리가 보통 30에서 한 40cm거든요. 독서거리까지 쫙 이렇게 이제 초점을 당겨가지고 잡아가지고 딱 보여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그런데 이 근육이 힘이 없는 거예요. 힘이 없으니까 이것을 초점을 당겨서 잡아줄 만한 힘이 없으니까 그냥 역할을 못하니까 이게 이제 사물이 제대로 초점이 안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노안 가운데는 이렇게 이제 가까운 것은 잘 보이는데 먼 것을 보지 못하는, 이걸 이제 근시라고 하잖아요. 근시라 그래요. 원시는 뭐냐? 먼 것은 잘 보여요. 가까운 게 잘 안 보여요. 먼 것은 잘 보이는데 가까운 초점이 잘 안 잡힌다 그래요. 이걸 이제 원시라 그래요. 제 같은 경우에는 원시예요. 원시. 노안인데 원시 노안이에요. 그러니까 앞에 가까이 독서 거리에 이 거리 잘 안 보이는 거예요. 초점이 안 잡히니까. 근데 멀리는 다 잘 보여요. 가까운 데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원인이 뭐냐? 이 수정체의 근육이 힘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노안이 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눈이라는 게 참 정말 중요합니다. 눈. 왜냐하면은 사람은 눈으로 보는 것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고 다 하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우리의 시력이 이상이 생기잖아요. 앞을 보지 못하잖아요. 그러면요, 모든 부분들이 다 퇴락합니다. 쇠퇴하고. 예. 그리고 불편하기 짝이 없고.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예? 100번 이렇게 듣는 것보다 한번 보는 것으로 보는 해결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보지 못한다는 것은 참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답답하기 그지없는 그런 상황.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 마태복음 6장 22절에 보게 되면은 눈은 몸의 등불이라 그랬어요. 눈은 몸의 등불이에요. 그래서 눈이 성하면은 온 몸이 밝는다 그랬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워진다고 했어요. 그 눈이 얼마나 참 밝으냐 어두우냐 하는 것은 우리의 육체적인 이 삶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고, 예수님이 왜 이 같은 말씀을 하셨느냐? 예수님께서 이 같은 말씀을 하신 것은 꼭 육체적인 눈의 뭐 밝음이나 어두움을 말씀한 것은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우리의 영적인 눈, 믿음의 눈. 과연 너희들의 영적인 눈이 지금 밝았냐 어두우냐, 그걸 물으시고 계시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사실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참 중요한 요소 가운데 하나는 바로 영적인 눈입니다. 믿음의 눈입니다. 믿음의 눈이 초점이 바로 잡히냐 잡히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영적인 노안이 와가지고, 예? 영적인 노안이 와가지고 지금 초점이 안 잡혀. 삶의 초점이 안 잡혀요. 생각의 초점이 안 잡혀요. 내 마음의 어떤 초점이 안 잡혀요. 예. 신앙의 초점이 안 잡혀요. 믿음 생활에서 오늘 우리의 영 안에 이상이 와가지고, 예? 영 안이 어두워져 있어. 희미해. 흐릿하게 보여. 심지어 보이지도 않아. 그러면요, 아주 그야말로 심각한 상태에 놓여 있어요. 되게 그렇잖아요. 육신의 눈도 마찬가지예요. 육신의 눈이 어두워져 보세요. 그럼 무슨 일을 해도 일을 그르치기 쉬워요. 예? 육신의 눈이 어두워져 보세요. 길을 잘못 가다가 허튼 데를 디뎌가지고 넘어져가지고 사고를 만나기도 하고, 예? 또 눈은 밝은데도 잘못된 것을 보다가, 그죠? 예. 그것 때문에 큰 낭패를 당하는 그런 경우도 있고, 육안이 어두워 보세요. 그러면요, 생활 공간 이 자체가 굉장히 불편해져요. 예. 왜? 올바른 판단력이 서지 않기 때문에. 예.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의 영적인 눈, 우리의 이 믿음의 눈이 어두워지면은 역시 오늘 우리의 신앙의 삶에 있어서 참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많이 만나게 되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에 여러 많은 인물들이 나와요. 인물들이 나오는데 이 영 안의 문제 때문에 믿음의 눈이 어두워짐으로 말미암아 신앙생활에서 큰 절망에 빠지고 낙심에 빠지고 실패했던 그런 인물들이 여러 명이 있는데, 그 가운데 여러분, 우리가 소위 불의 종이라고 일컬어지는 엘리야 보세요. 엘리야도 한때는 그야말로 믿음의 용장이었어요. 우리가 열왕기 상 19장에 보시게 되면은 엘리야가 어땠습니까? 막 갈멜산 정상에서 바알과 아세라 그 우상 숭배자들 850대 1과 싸워서 승리했던 믿음의 용장 아닙니까? 그렇죠? 예? 갈멜산 정상에 제단을 쌓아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갈멜산에 쌓아놓은 그 제단 앞에 이방의 우상 숭배자들이 보는 앞에서 그의 믿음의 제단이 불이 떨어져 가지고 그냥 그 제물을 막 그냥 사는 이 같은 직접적인 하나님의 이 존재의 역사하심을 그 우상 숭배자들이 직접 보여주고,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그 우상 숭배자들을 기손강가에 다 끌고 가지고 자신의 칼로 그냥 우상 숭배자를 다 이렇게 처단할 정도로 그야말로 영적인 그 대장부였어요. 그런데 그 사건 이후에 이 엘리야에게 큰 절망이 찾아왔어요. 한마디로 영적인 큰 침체를 경험했어요. 그래서 그가 광야로 그냥 도망치다시피 해서 로뎀 나무 아래, 그늘 아래 그가 쭈그리고 그냥 엎드려 있으면서 그냥 죽고 싶다고 하나님 앞에 넋두리를 부리는 그와 같은 그 엘리야의 모습. 그야말로 갈멜산에서의 엘리야하고 로뎀나무 아래에서의 엘리야하고 이것은 그야말로 극과 극의 차이. 여러분, 이것은 엘리야에게만 이런 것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게 되면 때로는요, 마치 우리가 때로는 갈멜산 정상에 서서 승리의 화신처럼 막 그렇게 막 아주 담대하게 그렇게 사는 모습이 있는가 하면은 때로는 그 같은 삶에서 추락해가지고 우리도 엘리야처럼 그 로뎀 나무 그늘 아래 엎드려가지고 주님 죽고 싶습니다, 난 더 이상 살기 싫습니다 할 정도로 정말 절망적인 상황 속에 우리가 뚝 떨어져서 참 이렇게 참 탄식하고 괴로움을 당할 때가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럼 왜 이 같은 극과 극의 이 같은 상황이 올까? 그래서 한마디로 이겁니다. 순간적으로 오늘 우리의 이 믿음의 눈에 영 안에 영적인 노안이 찾아온 거예요. 그리고 순간적으로 신앙의 초점이 무너져 버린 거예요. 초점이 잡히지 않는 거예요. 믿음의 초점이 잡히지 않는 거예요. 예? 우리 사람은 연약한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어떤 극단적인 위기를 만나든지 뭐 걱정, 근심스러운 이런 상황을 다 만나게 되면요, 스스로 막 자포자기하고 막 절망 속에 빠지면요, 그 동시에 찾은 게 뭐냐, 믿음의 그 시선이 흐려져 버린 거예요. 절망의 이유가 여기 있어요. 믿음의 초점이 영안이 분명하게 이 초점이 잡히지 않으니까, 예? 더 이상 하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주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저 세상에 다른 잡다한 것들만 자꾸 눈에 들어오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영적인 그 신령한 모습이 눈에 들어오지를 않는 거예요. 엘리야가 그런 인물이었어요. 엘리야가 그런 상황에 빠졌어요. 그런데 엘리야가 호렙산 굴속으로 들어가 가지고 그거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음성을 듣는, 그래서 엘리야가 그 하나님의 그 세밀한 음성을 듣는 그걸 기점으로 해서 그의 신앙 회복이 되어집니다. 회복이 되어집니다. 더 결정적인 것은 거기에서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말씀하시기를, 엘리야야, 지금 온 세상이 우상 숭배자들로 창궐하고 너 혼자밖에 없다고 생각하느냐? 아니야. 내가 너를 위해서 7,000명을 예비해 놓았다고. 엘리야는 자기만 혼자 살아남았는 줄 알고 넋두리를 부렸는데 알고 보니까 자기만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7,000명의 믿음의 사람을 남겨놓았다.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에 엘리야가 용기 100배에서 힘을 냅니다. 그리고 그의 대를 이을 사람 엘리사를 찾아서 기름 부음 받게 하고 그의 후계자를 세우고 마지막 사명 감당. 참 불의 종이었던 엘리야도요 이런 상황이 있었어. 그 원인은 바로 믿음의 눈이 순간적으로 어두워졌을 때에 그가 그렇게 절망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그럼 이와는 반대로 엘리사는 어땠느냐? 엘리사는 정말 우리 성경을 보게 되면은 정말 영안이 밝았던 사람이에요. 믿음의 눈이 밝았던 사람이에요. 우리가 열왕기하 6장에 보게 되면은 아람 군대가 엘리사가 거처하고 있는 도단성으로 공격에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개미떼처럼 몰려왔어요. 왜냐하면 엘리사가 얼마나 영안이 밝았던지 그 아람 군대 그 왕의 그 궁 안에서 이스라엘을 치려고 하는 여러 가지 모든 계획, 작전 계획 이런 것들을 멀리 있는 이 엘리사가 그걸 훤하게 알고 있었어요. 번번이 작전에 실패했어요. 그러니까 도대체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느냐고 그 아람 왕이 물은 한 신하가 그게 아니고 지금 이스라엘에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선지자가 있는데 그 선지자가 왕의 이런저런 계획들을 이미 다 알고 사전에 작전을 세웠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번번이 실패했다고. 우리가 구약성경을 보게 되면은 이 선지자를요 다른 말로 뭐라고 표현합니까? 선견자라고 합니다. 선견자. 선지자를 선견자라고 그래요. 이 선견자라는 분, 선지자를 왜 선견자라고 했느냐? 바로 미리 앞으로 일어날 그 모든 일들을 보는 사람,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선지자를 예언자라 그러잖아요. 선지자를 예언자, 선견자라. 그러니까 앞으로 일어날 그 모든 상황을 이 영적인 이 믿음의 눈을 가진 이 선지자는 이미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그 영안을 통하여서 당신의 모든 계획을 이 선지자에게 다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몰라요. 알 수가 없어요. 선견자, 이 선지자는 다 알 수가 있었어요.
무엇을 통해서? 영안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안을 가진 이 선지자들에게 미리 예언적 말씀을 하여 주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엘리사 역시도 바로 그런 인물이었어요. 그 하나님 은혜가 충만한 그 엘리사가 도단성, 아람 왕이 살고 있는 그 궁궐 안에서 무슨 작전을 하고 무슨 계략을 하는 이런 것까지도, 예? 이미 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미리 사전에 대처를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아람 군대가 번번이 공격에 실패했어요. 그래서 이 아람 왕이 생각한 거예요. 저 엘리사만 처단하면은 될 것이다 생각하고 군대를 총동원해가지고 이 엘리사가 기거하고 있는 도단성을 공격하고 완전히 포위를 한 상태에서 이 엘리사의 시종이었던 이 게하시가 아침에 나가지고 밖을 내다보니까 아람 군대가 그야말로 개미떼처럼 메뚜기처럼 몰려온 거예요. 포위된 상태. 깜짝 놀란 이 엘리사의 사환이 뛰어들어가지고 보고를 합니다. 큰일 났습니다. 우리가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지금 아람 군대가 우리가 머물고 있는 이 도단성을 공격해와서 지금 포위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엘리사가 그 사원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아요. 이 사원은 그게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었어요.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들보다 더 많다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지 이 사원이 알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막 어리둥절해서 막 당황하고 있는 그 사원을 향하여서 엘리사가 기도하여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하나님, 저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그 성경에 그런 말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였습니다. 뭐가 보이느냐? 불말과 불병거가 하늘에 천군 천사들의 무리들이, 한마디로 불말과 불병거를 타고 엘리사가 몰면 도단성을 완전히 둘러싸고, 아람 군대들이 포위하고 있는 그 주변을 완전히 둘러싸고 있어요. 하늘의 천군 천사들이, 하늘의 능력의 천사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하나님의 종이 머물고 있는 이 도단성을 완전히 호위하고 있는, 보호하고 있는. 청년의 눈이 열리니까 그게 보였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위기의 시대에 참 정말 여러 가지 환난들이 많고 막 여러 가지 참 하루에도 막 심장이 두근두근 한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의 삶을 옥죄일 듯한 막 여러 가지 걱정스러운 일들, 염려스러운 일들, 질병의 문제, 이게 지금 뭐 참 이런 위기의 시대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어요. 이 위기의 시대. 이럴 때일수록 우리 성도들에게 참 중요한 것은요, 영안이 밝아야 됩니다. 밝아져야 됩니다. 믿음의 눈이 열려 있어야 됩니다. 믿음의 눈이 초점을 잡지 못하고 흐려져 있어 보세요. 그러면 저 세상 사람들 똑같이 벌벌 떨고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어찌할고 막 안절부절 하다 보면 우리 삶의 축이 무너지면서 막 흔들리고 방향을 잡지 못하고 이리 비틀 저리 비틀, 점점 세상 사람들 저렇게 좀 그래요. 세상 사람들이. 그러나 믿음의 눈이 분명하면, 믿음의 초점이 분명하면, 물론 다 똑같은 위기 속에 있어요. 다 똑같은 염려할 만한 그런 상황 속에 있지만은, 그러나 영적인 눈이 밝은 성도는 저 세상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처럼, 믿음이 없는 사람들처럼 저렇게 호들갑 떨고 안절부절 어찌할고 이렇게 우왕좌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꼭 이런 성도들이 꼭 되기를 축복합니다. 영안이 열려 있습니다. 영안의 초점이 분명히 잡혀 있어야 돼요. 오늘 보면 읽었던 누가복음 24장에 보세요. 이 보면은 엠마오로 내려간 두 제자가 있었어요. 바로 그들과 함께 주님이 가장 가까이 계셨어요. 서로 이야기하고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했습니다. 그 문제는 뭐냐? 16절에 보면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예수님을 알아보지를 못했어요. 이게 문제예요, 이게. 눈이 가려졌어요. 여기에 눈은 육신의 눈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육신의 눈은 자기 친구들 똑바로 볼 수 있었어요. 그러나 영적인 눈이 가려졌어요. 보이지 않는 거예요. 누가? 누구를? 주님이 보이지 않았던 거예요. 주님과 그들과 함께 말씀을 해석하고 풀어주고, 예? 했지만은 전혀 그게 깨달음이 전혀 없었어요. 예? 그래서 이런 자들을 일컬어서 그 25절에 내려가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그래서 예수의 거룩한 이 부활의 역사를 제자들에게 그토록 예수님이 살아 계실 때에 십자가에 죽기 전에 그토록 말씀하셔요. 내가 십자가에 죽고 제3일에 살아날 것을 여러 차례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 제자들이 그때까지도 믿지를 못한 거예요. 예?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미련한 자들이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신앙적으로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 보세요. 우리 역시 마찬가지로 미련한 상태에 노출될 수밖에 없어요. 예? 똑똑한 척하지만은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 보세요. 바로 그 사람이 바로 미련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우리가 아무리 이 같은 위기의 시대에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영안이 밝아져 있어 보세요. 영안이 분명해져 보세요. 그러면요, 결코 우리는 미련한 자가 아니고 지혜롭게 살 수 있어요. 예. 총명이 넘치는, 예, 그와 같은 분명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민수기 13장에 보세요. 거기에 이 정탐꾼들이, 예, 똑같은 시간대 똑같은 상황 속에 12명 정탐꾼들이, 예, 그 파송받아가지고 가나안 땅 들어갔지 않습니까? 가나안 땅. 가나안 땅 들어갔는데 40일을 정탐하고 돌아왔어요. 돌아왔는데 그런데 그들의 보고 내용은 완전히, 예, 완전히 정반대의 보고를 했어요. 정반대의 보고. 그 10명은 완전히 부정적으로 보고하고 두 사람은 여호수아와 갈렙은 긍정적으로 보고, 부정과 긍정의 대립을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부정과 이 긍정의 차이가 어디서 나왔느냐? 그들이 보는 견해가 달랐어요. 그 상황을 같은 가나안 땅 같은 상황을 봤지만은 이 10명의 부정적인 눈으로 보았던 이 사람들의 이 보고는 뭐냐? 우리가 거기 가보니까 가나안 땅에 그 사람들은 그야말로 신장이 장대하고 더군다나 그들은 네피림 이 거인, 아낙 자손, 거인들이 후손들. 우리가 그들과 비교해보니까 우리는 메뚜기처럼 형편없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메뚜기 같아. 그들과 비교해보니까. 그러나 반대로 보세요. 여호수아와 갈렙 어땠습니까? 아니다. 우리가 올라가면 이길 것이다. 그러면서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이미 그들에게 떠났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 두 사람은요, 믿음의 영안이 밝아져 있느냐 어두워져 있느냐 하는 차이는 바로 믿음에 있어서 이 같은 엄청난 삶의 결과, 예, 그런 차이를 보여주더라 그 말이에요. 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참으로 아무리 오늘 우리의 세대가 힘들고 어려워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영적인 영안을 잘 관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영안을 잘 관리하는 비결은 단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해서 이 성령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받아야 됩니다. 성령님의 감동이 우리의 영혼에 항상 살아 있어야 되고 성령님의 감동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요, 우리 영안이 어두워지지 않습니다. 예. 항상 성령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을 믿고 말씀에 순종하면은 주님께서 오늘 우리 영안을 이 위기의 시대 가운데서도 온전하게 보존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시편 119편 18절 보니까 다윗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주님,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해달라. 자기 눈을 열어갖고 놀라운 것을 보게 해달라. 다윗도 그런 고백을 했어요. 우리가 잘 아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주님의 첫 번째 부름 받았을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런 약속을 하지 않았습니까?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라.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래서 처음에는 믿음으로 그 땅을 향해 갔어요. 가나안 땅에 갔다 그 말이에요. 가나안 땅에. 근데 가나안 땅에 갔는데 가나안 땅에 큰 기근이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믿음이 흔들린 거예요. 지금까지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 약속하신 그 축복의 땅 가나안 땅에 무탈하여 왔는데 갑자기 그 기근이 생겨요. 환란이 온 거예요. 요즘 우리처럼 거짓말로 말하면 큰 시련이, 역경이 찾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그의 믿음이 흔들려 버렸어요. 그래서 그가 선택한 것이 뭐냐? 가나안 땅을 포기하고 어디로 내려갔습니까? 애굽으로 내려갔어요. 애굽. 애굽으로 내려갔는데 큰 낭패를 당했잖아요. 예? 자기 아내를 바로에게, 예? 그냥 동생이라고 생각, 뭐 그래 거짓말하고 이렇게 하고 결국에는 아내까지 빼앗겨버리는. 예? 물론 하나님 도우셔갖고 극적으로 그 참 자기 아내 하나를 건져 주셨지만은 그 한마디로 말하면 무슨 말이냐? 믿음의 영안이 어두워지면요, 사람은 누구나 올바른 선택할 수 없어요. 올바른 게 갈 수 없다 그 말이에요. 예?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은 아브라함도 그런 실패를 한 거예요. 실수를 한 거예요. 그 원인이 뭐냐? 순간적으로 믿음의 눈이 어두워져 버린 거예요. 믿음의 눈이 어두워져 버리니까 분별력, 판단력을 상실해 버린 거예요.
오늘 우리가 참 이런 어려움 위기의 시대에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 성도들이 어떤 눈으로 사느냐 하는 거 아니겠어요? 어떤 눈으로 사느냐, 어떤 눈으로 내가 보느냐, 이 모든 상황을 육적인 눈으로만 보면은 답이 없어요. 육적인 눈으로만 보고 판단하면요, 또 우리의 삶이 더 두려워져요. 염려스러워져요. 그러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시각으로, 영적인 눈으로, 믿음의 눈으로 오늘 우리의 처한 이 모든 상황을 꼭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길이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위기 시대에 당신께서 무슨 뜻을 가지고 계시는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 바로 그것을 영적인 안목을 가진 성도에게 하나님이 반드시 말씀하시고 보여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더욱 담대해서 믿음의 행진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를 도와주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시는 가운데 성령 충만한 은혜를 입고 영적인 분명한 초점을 맞추어서 다시 또 내일부터 살아야 할 우리 모든 삶이 용기 백배한 이런 삶을 살아가는 귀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